와우, 소방관이 왔죠. 저분들이 소방관. 와우, 산에 왔죠. 이 달뜬 밤에 소방관이 왔습니다. 아, 목소리 쉬었어. <clears throat> 아까 전에 저기에 돌아다니시더니. Oh my god, 세상에. 소방관이 왔어요. Oh my god, 레인지. 아니, 진짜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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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소방차가 왔냐면, 아니, 저희 집 층에 냄새나요. 저기, 저기 후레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소방관들이거든요? 아니, 그, 저희 집 층에, 아니, 갑자기 고무, 저희 층에만 그게 나는 거예요. 그 뭐, 고무 탄내, 고무 탄내가 확 나는 거예요. 지금 오 분 다니고 한 십오 분 그렇게 지, 지금 시간이 오래가. 그래서 고무 탄내를, 야, 진, 와, 후, 후레쉬 강도 좀 볼래요? 후레쉬 저기 지금 밤이라 안 보여서 그런데 저기 멀리 있는 산까지 다, 다 비춰요, 이거. 그 무대 조명 그거 같은데, 무대 조명 그것처럼. 여기 지금 소방관 몇 명이 온 거야? 야, 많다, 많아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저기까지 올라가시네. 멀리 올라가시네. 아니, 아니, 제가, 제가 이거 창문을 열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냄새 때문에 못 보여드려요. 아, 냄새 빨리 해야 되네.